모란 동그라미 쳐봐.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. 나의 봄 동그라미. 모란이 봄 온 다음에 피거든. 모란이 피기 전에는 봄이 아니라는 거야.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봄을 여인 설움에 잠길 테요. 모란 이꼴 봄이다. 오월 어느 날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놓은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느니. 모란은 또 뭐야 나에게? 내 전부의 보람이에요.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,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. 한 해예요. 이렇게 모란 나에게 절대적이다. 삼백예순 날 한양 섭섭해 우옵니다. 얘들아, 일 년이라고 하면 되지 왜 삼백예순 날이라고 하지? 많아 보이잖아요. 수량화. 모란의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. 찬란한 슬픔의 봄. 네, 이런 걸 도치라고 하고. 찬란한 슬픔의 봄 밑줄 볼까? 모란이라는 건 절대적인 소중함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. 진짜 모란이 아니라 이 찬란한 슬픔이라는 건 찬란하다와 슬프다가 안 어울리죠. 근데 왜 찬란해요? 모란이 피니까. 왜 슬퍼요? 모란이 지니까. 역설 이러면 되겠죠. 맨 끝에 부분이 맨 앞에 부분이랑 좀 비슷하네. 수미상황이라고 봐도 되고, 아름다움을 추구할 때 심미적이다. 유미주의라고 하는 건 내신 용어고요. 수능에서는 이걸 갖다 심미적 이렇게 이해합니다.